편인 같은 건가요? 인성이? 맞아요. 편인, 정인을 아, 인성이라고 하죠. 사주 내에 인성이 없을 때, 편인과 정인이 둘 다 없을 때, 연애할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현상이, 결혼이나 가정을 안정하는데 인성이 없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성분 먼저 알아볼게요. 어, 일단 인성의 첫 번째 역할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생겨있잖아요. 그래서 인성이 이제 일간을 생해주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겁이 이렇게 있잖아요. 비겁이 뭐 갑목이 딱 하나 있다. 근데 이게 비겁이 이렇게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비겁이 안 들어왔을 때 비겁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인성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일간을 이게 생을 해주는 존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뭐 갑목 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뭐 비겁이 없다고 하더라도 해수나 뭐 자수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 준다. 그러면은 오행적으로 수생목을 해주면서 일간이 약할 때, 비겁이 없는데도 일간이 약하면 이성관계나 어떤 인간관계, 가정을 꾸려가는데 이성관계를 유지해 나갈 때 인성이 있으면 자기의 주체성과 정체성 이런 것들을 조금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역할과, 그 다음에 이성 연애를 하고 가정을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전략적인 부분, 지략적인, 지적인 이런 에너지가 있어서 이제 이성을 상대하고 배우자를 상대하고 뭐 이런 거에 유리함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여기 비겁이 많으면 자기 주체성이나 정체성이나 자기 고집이나 이런 게 강하기 때문에 뭐 이성에게 그렇게 끌려다닌다든지 어, 이끌려 다닌다든지 주도를 당한다든지 이런 게 없겠죠. 근데 비겁이 없을 때 인성이라도 들어와주면 그런 것들을 좀 커버를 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용신론으로 보면 일간이 약하면 인비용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인성과 비겁이 용신이다. 그러니까 일간이 약할 때 그런 것들을 보조해주면 연애를 할 때나 가정을 이끌어 나갈 때 주도당하고 끌려, 끌려다니고 이런 것들이 덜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비겁도 있고 인성도 있으면은 지략도 있고 자기 주체성도 있고 하니까 어떤 연애나 결혼 생활에서나 뭐 이런 것들에 자기의 고집과 어떤 그 논리와 이런 것들이 강하겠죠. 그러니까 역으로 또 그런 사람 만나면 자기가 이렇게 조물조물하면서 컨트롤하면서 살아가기가 힘들겠다, 이렇게 봐야죠. 여기 뭐 갑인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수도 있다. 그러면 자기의 어떤 지적으로나 마인드로나 인성적으로 논리나 이런 게 정립이 돼 있다, 이렇게 가야잖아요. 근데 인성이 없으면 사람이 좀 단순하고 좀 깔끔한 형태로 가는데, 인성이 들어오면 단순과 깔끔함이 조금, 왜냐하면 생각을 많이 하고 전략을 항상 생각하고 뭐 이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단순하다로 잘 안 가죠. 어떤 연애나 가정 이런 것들을 할 때도 직업 다자도 끌려다니지 않죠. 왜냐하면 자기 고집이 있다는 거니까 맞던 틀리든 내 고집이 있다 이런 논리로 가고, 인성이 있으면 전략적, 지략적 이렇게 가는 거. 연애를 할 때도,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도 인성이 있으면 그런 지략, 전략 이런 것들이 대폭 상승을 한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인성이 없으면 이제 들이받는 형태로 많이 가죠. 그러니까 이성 관계에서도 인성이 없으면 부딪힘이나 어떤 자극이나 이런 게 오면은 한 번 더 생각하고 참고 누르고 뭐 이런 형태로 가는데, 이게 그 인성이 지금 이 식상이라는 애를 이렇게 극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식상이라는 거는 여성분한테 이 말하고 떠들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어필하고 나라는 생각과 마음을 전달하고 뭐 이런 에너지가 되는데, 그거를 인성이 있으면 일간을 생하기도 하지만 또 식상을 극을 하면서 조절도 해주잖아요. 근데 이게 사주내에 없다는 거는 어, 말과 행동의 조절 컨트롤 능력이 떨어진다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장간에라도 있으면 조금씩 말을 했다가도 참고 누르고 뭐 그 다음에 좀 생각하고 정리하고 전략을 짜고 뭐 이런 형태로 갈 수가 있는데, 지장간에도 없다 하면은 여기 바로 그냥 쏘아 붙여가지고 관성을 타격하는 형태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이성의 연애할 때나 결혼할 때나 이제 그 투닥거림이나 마찰이나 이런 게 많이 생길 수가 있겠죠. 조절을 않고 바로바로 그냥 직설적으로 팩폭해버리는 형태로 가다 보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뭐 사진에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장간에라도 좀 들어와주면, 그러니까 갑인일주인데 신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신금 속에 임수가 있거든요. 요런 형태만 있어도 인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신금에서는 임수가 장생을 하기 때문에 지장간에 있는 것도 좀 파워가 있는 인성이라는 얘기죠. 요런 형태는. 근데 이게 뭐 진토 속에 있는 인성이다 뭐 이런 형태의 계수 하나밖에 없다 이런 형태는 물론 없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 인성의 그 조절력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자기의 어떤 몸과 에너지, 생각, 마음 이런 것들이 되잖아요. 육체적인 거고, 이게 이제 손발이 되고 식상이 되고 그런 건데, 식상이 좀 인성이 없으면 솔직하게 좀 갈 수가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과 욕구와 원하고 목표하고 뭐 이런 것들에 솔직한 거죠. 자기 감정이나 욕구나 자기 충족 만족도에 음, 좀 그렇게 바로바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조금 말과 행동이 거칠 수도 있다고 보고 깔끔한 면이나 담백한 면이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어떤 행동과 표현과 이런 게 좋겠죠. 머뭇머뭇거리지를 잘 않겠죠. 그러니까 연애를 할 때는 머뭇거리고 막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고 참고 이런 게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면 바로 이제 나 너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연애는 내 마음과 생각을 전달을 잘 해야지 연애의 발전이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식상에 있으신 분들은, 여성분들은 인성이 없을 때 더욱더 어떤 자기의 마음과 끼와 솔직함을 잘 보여주고 드러내고 하는 거죠. 어, 요즘에 많이 안 그러지만 여성분들이 조금 마음을 숨기려고 하고 감추려고 하는 이런 스타일이 기본 있잖아요. 남자보다는 여성분들이. 근데 인성이 없을 경우에 상대적으로 식상이 발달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성 관계 발전이나 매력 어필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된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연애가 잘 될 수 있겠죠. 여성분의 식상은 자식이 되니까 남녀 관계 뭐 이런 것들도 어 솔직하게 육체적 마음적 욕구를 바로 표현을 하는 형태로 가니까 그런 것들이 빨리 순식간에 그런 것들이 진행이 잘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인성이 있으면 아 이건 아닌데, 이건 도덕적이지 않는데, 너무 급한데 막 이런 거, 이 전략도 막 세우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바로 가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연애는 다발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인성이 없어도. 그리고 이제 인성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사주에 년월에 목화가 많으면 이 화기운 자체가 발산, 표출, 표현력으로 드러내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어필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생각을 보여주고 이런 것들을 좀 잘해요. 목화가 있으면. 그리고 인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시주에 있으면은 이거를 초반에 잘 못 쓰기 때문에 삼십 대 중후반에 가서야 좀 쓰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중반까지는 인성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죠. 아무튼 여성분들이 인성이 없으면 식상이 상대적으로 발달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성의 어필이나 이성의 유혹이나 어떤 관계 발전이나 이런 것들이 순식간에 빨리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또 요 관성을 바로 때려버려요. 그러니까 없을 때는 남자를 이렇게 끌고 들어오고 있으면 밀어내고 뭐 이런 형태로 많이 생기는 거죠. 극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 잘했네, 잘못했네, 똑바로 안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인성이 있으면 참고 생각하고 누르고 이런 형태로 가는데 바로 이제 열받으면 질러버리는 형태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떤 말과 행동이 그러니까 거친 형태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매력적일 수도 있겠죠, 그게. 근데 아무튼 남자의 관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그 힘들 수가 있겠죠. 뭐 너무 어떤 가리지 않고 말과 행동이 오면은, 그렇다 보니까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연애나 결혼 생활에 있어서 제어가 좀 덜 돼가지고 마찰이나 손해 이런 것들이 발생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인성이 있으면 식상이 관성을 열받을 때 이제 그 소리도 지르고 싸움도 하고 티격태격 할 때 조절을 계속 하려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게 없다는 거니까 끝까지 가겠다는 얘기죠. 한번 열이 받으면 치고받고 이런 형태로 막 나갈 수 있는 게 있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일간도 강한데 식상까지 이런 식으로 많이 발달돼 있다. 그러면은 더욱더 그렇게 많이 하겠다로 가겠죠. 인성이 없을 때 비겁과 식상이 많으면 강하게 이성을 유혹하고 어, 끌어오고 하는 행위를 잘하고, 내 옆에 있으면 또 밀어내는 행위와 자극하는 행위와 트러블 마찰이 또 생길 수가 있고, 그렇죠. 인성이 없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인성이 없는 거 이거는 지식이잖아요. 지식. 자기 개발 많이 해야죠. 어떤 전달의 기술이나 심리나 뭐 <laughs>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 그 명상 같은 거 하시고 마음 수련을 좀 하는 거죠. 식상이라는 행위가 화행이고 발산이기 때문에 이 폭발하는 거를 자꾸 이제 내려놓기 위해서는 마음과 정신을 내려놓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또 반대로 인성이 많은 사람은 이 식상이 상대적으로 약하니까 뭔가 뿜어내는 행위를 계속 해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막 말도 계속 하려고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려고 하고 활동적인 건 많이 하려고 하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인성이 관성의 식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남자의 식상이라는 거는 남자가 이제 뭔가 내 일간한테 애정 표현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연애 관계나 가정 환경에서 역할 뭐 이런 게 될 수가 있겠죠. 남자의 손길이나 발길이나 남자로부터 나오는 뭔가 물질이 됐든 선물이 됐든 이런 것들이 되는데, 그러니까 어떤 안정감이나 편안함이나 이런 것들이 이성으로부터 좀 받을 수 있는 것. 근데 편인이면은 좀 원하지 않는 거나 불만족스럽게 좀 들어오는 걸 의미를 하지만 편인이라도 아무튼 있는 게 훨씬 낫죠. 근데 그게 일단 없다는 거는 그런 게 이제 잘 안 따른다, 충족이 잘 안 된다, 뭐 이런 형태로 가겠죠. 남자의 역할이 부재가 많다, 됐다 안 됐다 한다, 부족함과 불만족스러움이 생기기 쉬운 구조다, 인성이 없으면, 이렇게 본다는 거죠. 물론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예전에 음양 논리로 여성분들이 뭐 묘, 오, 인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양이잖아요. 사주에 양기운이 많으면 어, 기본 어떤 이성의 애정이든 금전적인 혜택이든 물질의 보상이든 이런 게 잘 따라요, 남자로부터. 근데 인성이 없으면 아까 말했죠, 연애나 이성관계가 단기로 가기가 쉽다. 그러니까 단기 애인 형태로 많이 그런 걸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일간이 뭐가 됐든지 간에 인성이 없는 형태면 음양이기 때문에 충족되는 것도 있고, 근데 인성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단기로 갈 수가 있겠죠. 왜냐면 자기 성격이 조금 세거든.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성숙하게 자기의 어떤 언행이나 표현이나 이런 것들 성숙하게 만들어주면 남자도 많이 들어오고 들어온 남자를 좀 더 유지 관리하는데도 좋겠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인성이 없으면 약간 도도하고 까칠하고 살짝 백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 인성이라는 건 지적인 그런 부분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걸 의미를 하니까. 그래서 아무튼 식상이 관성을 두드려 패는 걸 제어 조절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이 관성으로부터 받는 이 생, 생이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연애나 가정 안정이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절력으로 인해서 불리한 현상이 나타나기 쉬운 걸 의미를 한다는 얘기죠. 어떤 직접적인 피해가 아니라 관성이 없다는 건 남자가 없다로 가는 거니까 진짜 남자가 있었다 없다로 가는 논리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피해가 되고 뭐 이런 게 되는데, 인성은 아무튼 그런 직접적인 피해는 아닌데 그 조절력이나 뭐 그런 것들에 인해서 그런 현상이 따르기 쉬운 걸 의미하죠. 그러니까 무인성이더라도 이런 양이 많다든지 대운에서 양이 들어오면 부모님으로부터 혜택이나 보상 이런 게 기본 잘 따르고 그래요. 그리고 부모님은 인성이 엄마고 인성이 많으면 연애 기운에 별로 안 좋죠. 그러니까 사주가 정말 너무나 완벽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모든 사람이 뭔가 하나는 살짝 부족하고 충족이 되기가 힘들고 그런, 그런 형태로 많이 가죠. 인성이 많아도 안 좋고 너무 없어도 안 좋고 그런 거죠. 뭐 식상이 너무 많아도 안 좋고 식상이 너무 없어도 안 좋고 모든 게 다 있으면서 적당한 게 좋은데 모든 게 있으면서 적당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내 팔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 그렇습니다. 거의 다. 백 명 중에 아주 깔끔한 사람은 한 명에서 한 다섯 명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결혼해서 치고받고 싸우고 연애할 때도 힘들어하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주가 좋다고 하더라도 대운에서 또 흔들어 놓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사주에서 인성이 없다는 거는 일단 여성분의 사주에서 그렇지만 이게 인성은 엄마가 되고 이 재성 같은 게 아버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와 아버지 짝이 이제 고르지 않다, 못하다 이렇다는 거는 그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또 그 성장 시기에 부모의 역할이 한쪽이 좀 제한적이었다든지 이런 현상이 좀 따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환경에서 자랐다. 어, 환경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가정이 안정적이고 꼭 화목하고 지켜지는 그런 형태에서 못 살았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약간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그거에 대한 결핍 현상이 좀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그런 시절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어떤 연애나 결혼에서도 가정에 집중한다든지 가정의 속성 현상이 집중하고 가정을 화목하게 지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나 희생 정신이 적지 않다라는 거죠. 연애도 그렇고 가정을 지켜나가는데도 그렇고 남녀 모두 어떤 가정을 위해서 희생과 봉사가 따라야지만 이게 그러려고 하려고 하는 정신이 있어야지 이게 서로 양보하고 타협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가정에서 서로가 양보와 희생이 덜한 가정에서 또는 혼란이 있는 가정에서 자라면은 그게 이제 박힌다는 거죠, 머리에. 다 그렇진 않지만 그런 논리로 접근한다는 얘기죠. 인성이 없으면 재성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성격 마인드적으로 살짝 그런 속성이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남자는 상대적으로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여성보다 더 식상이 더욱더 활발해지잖아요. 말하고 떠들고 어떤 입 바른 소리하고 액션하고 재밌고 유머 있고 재치 있고 센스 있고 막 이런 것들이, 그리고 식상이 있으면 또 연기도 잘하잖아요. 연기, 예술 이런 쪽으로 가잖아요. 예술, 연애 이런 쪽의 별들이기 때문에, 아니면 어, 논술이나 이런 거에 되게 유리한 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여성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또는 유혹했다 꼬시고 마음을 훔치는데 많이 유리하다는 얘기죠. 재성을 바로 만들어내는 힘이잖아요. 식상이 재성을 존재하게 만들어내는 힘, 여자를 유혹하고 꼬시고 자기 걸로 만들고 어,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유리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식상이 발달되어 있으면은 연애와 이성관계 발전을 잘 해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는 거죠. 남자 같은 경우 인성이 있을 때 내성적이고 쑥스러우면 이런 게 많이 올라가기가 쉽거든요. 저도 인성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정인이 예전에 되게 쑥스러움 많이 타고 지금도 쑥스러움 되게 많이 타고, 남자들은 아무튼 연애하는데 인성이 이렇게 유리하지 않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자를 훨씬 더 잘 꼬신다, 인성이 없으면. 그리고 약간의 어떤 그 도덕적인 부분으로나 뭔가 이런 지켜야 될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별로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의 어떤 욕심과 욕구와 원하는 거에 충실할 수 있는 게 인성이 없을 때거든요. 왜냐하면은 내 행동과 표현, 말과 이런 것들을 제어 조절할 수 있는 게 윤리적인 부분과 도덕적인 부분과 뭐, 어, 인간성과 뭐 이런 게 되는데, 인성이 지장간에라도 없어버리면 그런 것들이 좀 생각을 덜 하기가 쉽거든요. 뭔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다가 어떤 어필과 유혹과 진실과 거짓 반반 섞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언행이 따를 수 있는 거죠. 원래 이성 유혹하고 꼬시고 뭐 이럴 때는 살짝 뻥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 없는 게 오히려 여자를 더 잘 꼬신다는 얘기죠. 소심하지도 않고 남자답다는 얘기죠. 행동파. 인성이 있으면 행동을 하는 걸 자꾸 브레이크 거는 건데, 브레이크 걸리지 않고 계속 행동과 표현을 한다는 얘기죠. 자기의 어떤 충족, 만족, 욕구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일단 뭐 인성이 없으면 이것저것 신경 덜 쓰고 자기가 마음과 충족도를 위해서 일단은 이성을 유혹을 하긴 하는데, 어떤 음, 연애를 연속시키고 가정을 연속시키는 데 있어서는 살짝의 가끔가다 자기의 지나치게 욕구나 원하는 거나 이런 거에 충실하다 보니 가끔가다 이성이나 배우자의 믿음을 저버리는 행위나 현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거를 좀 덜 신경 쓰면서 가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한 이제 연애 장기성이나 가정 안정성에 조금 불리함이 따를 수 있다는 얘기죠. 편인과 정인은 조금 차이가 있기는 했는데, 편인이 있을 경우에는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살짝 자기가 손해나 피해본다는 뭐 요런 형태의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가지고 이성 관계에 있어서나 조금 부부관계나 있어서나 살짝 삐뚤어짐이나 탈선 이런 것들도 조금 하는 형태가 인성 중에 편인이긴 하죠. 여기는 자기 생각 중심, 무인성은 생각이 그렇게 많지 않고 깔끔한 속성. 그래서 편인이신 분들은 연애를 할 때 상대방과 어떤 마음과 생각, 그 소통 교류를 하면서 오해가 안 쌓이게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남성 같은 경우는 남성 자체가 어떤 양적인 에너지고 여성이 음적인 존재가 되잖아요. 남성분 같은 경우 양적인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 인성이 없을 때 식상과 재성을 쓰는 행위가 더 강하게 가요. 그러니까 일을 할 때 엄청 열심히 하고 돈을 벌 때도 엄청 열심히 하고 투자나 씀씀이나 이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는 형태로 가죠. 그러니까 돈을 벌 때도 돈을 화끈하게 많이 벌고 날릴 때도 좀 화끈하게 많이 날릴 수 있는 걸 의미를 해요. 인생에 있어서, 직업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성 관련에 있어서 인성이 없으면 남자가 여성분보다 기복이 더 많이 따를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남자는 기본 고하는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일을 너무 저질러 버리다든지 대책 없이 이런 게 좀 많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일과 어떤 직업적인 직장적인 인간관계가 꼬이면 그 어떤 스트레스나 화풀이를 여자친구나 배우자한테 가기가 쉽겠죠. 그렇다 보니까 연애나 가정 안정하는 데 있어서 불리하게 많이 본다는 얘기죠.
돌발이나 극단성이 따르기 쉬운 게 여성보다 남자가 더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세상이 변하고 하긴 했어도 남자가 어떤 경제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기복이 안 따라야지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제 남성분이 인성이 없을 때 연애나 이성 만남 관계 발전에는 인성이 있을 때보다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 장기적인 연애나 결혼 생활이나 안정을 하는 데는 없으면 좀 많이 불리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녀 모두 이제 인성이 없으면 살짝의 그런 따뜻한 마음, 어떤 정, 온기, 뭐 살짝의 인간미 이런 것들이 조금 적기가 쉽고요. 그리고 약간의 이성적인 부분과 계산적인 부분과 이런 것들이 올라가기가 쉬워요. 인성이 없을 경우. 전반적으로 사람 성격이 그런 형태로 조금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여자가 관성 잘 박힌 게 좋나요? 인성 잘 박힌 게 좋나요? 관성 잘 박힌 게 좋죠. 남자가 어떤 역할이나 애정적인 충족이나 집안에서 역할이나 이런 게 없더라도 관성이 잘생긴 애가 이렇게 들어와 준 게 좋죠. 인성이 없더라도. 왜냐하면 능력이 있던, 있던지 금전적인 경제력이 있던지 직업이 좋던지 그런 남자가 집안에 있으면서 집안일을 안 해주거나 어떤 사랑 애정 표현이나 뭐 이런 걸 안 해주는 게 낫다고 봐야죠. 그 사람마다 가치관은 좀 다르죠. 내가 만족 충족은 좀 덜 되더라도 뭐 믿음직한 뭐 남자가 있는 거잖아요, 집안에. 이런 식으로. 근데 남자가 뭐 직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런 게 조금 부실한데 인성이 한두 개 잘생겨 있으면 그런 남자가 이제 사랑과 애정을 조금 주려고 하는 형태로 볼 수가 있기도 한데, 이제 여러분의 생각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